구원의감격교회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도 귀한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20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오늘의 말씀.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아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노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까지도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네 날에 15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셨더라. 이사야가 이르되 무화과 반죽을 가져오라 하매 무리가 가져다가 그 상처에 놓으니 나으니라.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낫게 하시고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게 하실 무슨 징표가 있나이까 하니 이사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실 일에 대하여 여호와께로부터 왕에게 한 징표가 임하리이다. 해 그림자가 10도를 나아갈 것이니이까 혹 10도를 물러갈 것이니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그림자가 10도를 나아가기는 쉬우니 그리할 것이 아니라 10도가 뒤로 물러갈 것이니이다 하니라. 선지자 이사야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아하스의 해시계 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10도 뒤로 물러가게 하셨더라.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히스기야를 통해 라는 제목으로 새벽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부흥의 둘째 날인데 좋은 목사님 오십니다. 많이들 오셔서 많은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병으로 죽을 뻔했던 히스기야, 그런데 15년의 생명을 하나님께 연장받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 병이 정확히는 뭔지 이렇게 밝히고 있지는 않지만 아마 몸에 종기 같은 것이 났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치유되는 과정에 무화과 반죽을 상처에 놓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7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가 이르되 무화과 반죽을 가져오라 하매 무리가 가져다가 그 상처에 놓으니 나으니라. 그러니까 상처에 무화과 반죽을 놨더니 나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또 하나가 출애굽기 말씀에 보면 출애굽할 때 10가지 재앙 나오지 않습니까? 그때 여섯 번째 재앙이 몸에 악성 종기가 나는 그런 재앙이었는데, 그 종기와 이 무화과 반죽으로 놨던 그 상처를 말하는 단어가 쉐인이라는 히브리어로 동일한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지는 않지만 어쨌든 피부병의 일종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 깨달음을 얻고자 합니다. 첫째는 고난이 오자 우선적으로 하나님을 찾았다는 내용입니다. 1절과 2절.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다른 시간적인 공간이 없습니다. 문제가 생기자 바로 하나님께 엎드렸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낯을 벽으로 향했다라는 말씀은 하나님만 보겠다라는 표현, 성경에 몇 차례 나오는 그런 내용입니다. 하나님께 집중했다라는 거죠. 성도에겐 당연한 일입니다. 어려움이 닥치면 하나님께 집중하는 게 당연한데, 성경이 이 부분을 조금 의미 있게 두는 이유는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막상 고난이 오면 사람은 잡고 싶은 건 다 잡으려고 하는 그런 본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열왕기하 1장에 보면 아하시야 임금이 이제 나오는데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 아하시야가 다락에서 떨어져서 굉장히 크게 다쳤던 일이 있습니다. 그때 아하시야가 찾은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라 이방신이었습니다. 그래서 천사가 아하시야 임금에게 나타나서 이렇게 묻죠. 이스라엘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느냐? 계시죠. 그런데 위기가 오니까 하나님이 안 보이더라라는 것입니다. 우선적으로 쉽게 찾을 수 있는 대상, 더 확실히 붙잡을 수 있는 대상을 찾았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고요. 그래도 좋습니다. 아하시야는 그래도 악한 왕으로 분류가 되니까 이제 그러려니 하면 되는데, 선한 왕으로 분류됐던 유다의 왕 중에 아사 왕이 있습니다. 아사 왕도 나이가 들어서 발에 병이 생기는 일이 있는데, 그때 이 아사 왕도 의사만 찾고 하나님을 찾지 않은 걸로 하나님께 혼이 나는 내용이 나옵니다. 역대하 16장 12절. 아사가 왕이 된 지 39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병이 있을 때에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그렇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마치 본능적인 반사처럼 낯을 벽으로 향하여 여호와께 기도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반응이 얼마나 빨랐는지 이사야 선지자가 당신 죽을 거라고 말하고 성읍에서 나가기 전에 하나님께 응답을 받습니다. 그 정도로 정말 히스기야의 반응이 빨랐다라고 성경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이 오면 무엇보다 하나님을 붙잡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반응이 빠르고 반응이 간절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히스기야의 기도를 보면 하나님께 기억해 달라라고 할 만한 것이 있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3절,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실제로 히스기야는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왕입니다. 선조들이 못 해냈던 산당을 허물고 목상을 없앴던 왕입니다. 그가 완벽히 하진 않았지만 당시 얼마든지 대세가 있었는데 대세를 따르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했던 왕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히스기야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죠. 유다왕 가운데 전에도 후에도 그만한 왕이 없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앞에서 말한 것처럼 히스기야도 약했던 적이 있었고 실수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보이는 강대국 왕을 의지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그는 완벽하진 않았지만 하나님께 기억해 달라고 말할 정도의 삶은 살았다라고 성경이 증명하고 있습니다. 적어도 주를 위해서 목숨 걸고 헌신했던 그런 추억이, 기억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죠. 5절입니다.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내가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그러니까 적어도 하나님이 야, 너랑은 도저히 내가 아무런 추억도 기억이 안 난다 라고 말하지 못하게 히스기야가 살아냈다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생활은 하나님과의 추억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억해달라고 말할 것이 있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그래도 내 편에서는 자신 있게 기억해달라 말씀드릴 수 있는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내 힘만으로 오는 은혜는 없다라는 깨달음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히스기야는 기억해달라라고 말할 정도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게 전부는 아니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내 편에서는 하나님께 말할 만한 이유가 차고 넘쳐도 하나님 편에서 이유가 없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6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네 날에 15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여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셨더라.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서 신실했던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그게 전부는 아니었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방금 읽은 말씀처럼 히스기야의 신실함에 더불어 하나님이 유다를 앗수르의 손에서 구원하기를 하나님 스스로 원하셨고, 또한 하나님의 종 다윗을 생각하셔서 이 성을 보호하기를 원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나의 신실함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얹혀졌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건 매우 중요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신실했다고 해서 그 신실이 하나님 앞에 의로움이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기도 많이 하는 권사님에게 그 기도가 의로움이 될 수는 없는 것과 동일합니다. 말씀대로 잘 사시는 장로님에게 그 삶이 자랑해도 될 만한 그런 조건이 되지는 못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그거는 성도에게 최선일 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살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유명한 히스기야 임금에 관한 말씀을 봤습니다. 세 가지 말씀인데요. 첫째는 고난이 오자 우선적으로 하나님을 찾았다, 집중했다라는 것이고, 둘째는 하나님께 기억해달라고 말할 정도의 삶을 스스로 살아냈다라는 것이고요. 셋째는 내가 아무리 신실해도 내 힘만으로 오는 은혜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본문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부흥의 말씀을 통해서 더 깊은 은혜를 체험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히스기야 왕을 통해서 깨달음들을 허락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히스기야가 살아냈던 것처럼, 또한 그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던 것처럼 우리도 살아내길 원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부흥의 둘째 날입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은혜를 우리 모든 성도들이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